이 구절이 오늘 당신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스스로가 작게 느껴지고 자꾸만 자신을 낮추게 될 때 찾게 되는 말씀. 시편 139편 14절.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신 일이 기이함으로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이 말씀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의 존재 자체가 얼마나 특별한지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시편 139편 14절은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찬양의 말씀입니다. 그는 자신을 심히 기묘하게 지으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감탄합니다. 여기서 기묘하다는 말은 단순히 좋다를 넘어 경이롭고 독특하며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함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결코 평범하지 않다. 당신은 고유하고 소중하며 그 자체로 빛나는 존재라는 것을. 하지만 일상에서 우리는 종종 이 사실을 잊습니다. 특히 중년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반복되는 일상과 책임, 그리고 주변의 기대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의 작은 실수, 가족과의 오해, 혹은 거울을 보며 느껴지는 세월의 무게. 이런 순간들은 우리의 자존감을 흔들고 스스로를 작게 느끼게 만듭니다. 혹시 당신도 그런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나만 뒤처진 것 같고 나만 부족한 것 같은 그 느낌. 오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평범한 중년 여성 미경 씨의 이야기입니다. 미경 씨는 쉰이 갓 넘은 나이에 작은 동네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그녀는 오랜만에 다시 일을 시작한 거였죠. 처음엔 설렜습니다. 새 옷을 입고 손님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커피를 내리는 모습이 스스로도 낯설지만 뿌듯했어요. 하지만 몇 주 지나지 않아 미경 씨는 점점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동료들은 빠르게 기계를 다루고 손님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분위기를 띄웠지만 미경 씨는 자꾸만 실수를 했습니다. 주문을 잘못 받아 손님에게 혼이 나기도 하고 복잡한 커피 머신 앞에서 당황하며 시간을 끌기도 했죠. 어느 날 한 젊은 손님이 아줌마, 이거 빨리 좀요라고 툭 내뱉는 말을 듣고 미경 씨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한없이 초라하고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와 미경 씨는 조용히 욕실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뭐라고 이 나이에 이렇게까지 고생하면서라는 생각이 그녀를 짓눌렀죠. 그런 미경 씨에게 작은 변화가 찾아온 건 어느 날 카페에서였습니다. 늘 단골로 오던 한 할아버지가 커피를 받으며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사장님이 그러시던데 당신이 내리는 커피가 제일 맛있다고. 손맛이 다르대요. 그 말에 미경 씨는 얼떨결에 웃으며 아, 제가 뭐료라고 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 후로 그녀는 자신이 만드는 커피 한 잔, 손님에게 건네는 작은 미소가 누군가에게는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비록 빠르지 않고 젊은 동료들처럼 트렌디하지 않을지 몰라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누군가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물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미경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타인과 비교하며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더 젊었어야, 더 똑똑했어야, 더 성공했어야. 하지만 시편 139편 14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심히 기묘하게 만들어진 존재라고. 심리학에서도 자존감은 외부의 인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유한 가치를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철학자 니체는 너 자신이 되라고 했죠. 이는 단순히 멋진 말이 아니라 우리가 각자 가진 독특한 색깔과 가치를 인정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이 구절을 일상에 적용해 본다면 작은 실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나는 나로 충분하다. 이 말은 어색할지 몰라도 반복하다 보면 마음에 스며듭니다. 또 당신이 잘하는 작은 일들을 기록해 보세요. 맛있는 밥을 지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다. 오늘 하루를 성실히 보냈다. 이런 순간들은 당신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되새기게 해줍니다. 미경 씨처럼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빛날 수 있습니다. 비록 세상은 화려한 성공과 빠른 성취를 요구하지만 진짜 가치는 당신이 누군가에게 미소 짓게 하는 그 순간 당신만의 손길로 세상에 남기는 흔적에 있습니다. 시편 139편 14절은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웁니다. 당신은 결코 작지 않다. 당신은 고유하고 소중하며 그 자체로 기묘한 존재라는 것을. 삶이 버겁고 스스로가 초라하게 느껴질 때 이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당신만의 작은 빛을 세상에 비춰보세요. 그 빛은 누군가에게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와 말씀을 통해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이야기와 말씀 함께 나눠요.